예, 어, 저는 교육학과, 사범대학 교육학과 고장완입니다. 어, 미국에서 오랫동안 공부를 했고요. 어, 가르치고 연구했고, 어, 우리 성대에는 어, 이천십 년대에 왔습니다. 어, 예, 굉장히 기쁩니다. 사실 다른 상보다도 어, 이 상은 또 학생들이 어, 어, 좋은 강의 평가해 주, 주셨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 기쁘고요. 또 내가 지난 한 오 년 동안 어, 진정성 있게 학생들을 어, 이렇게 잘 가르치고 한 것을 좀 보답받은 것 같아서 어, 굉장히 기쁩니다. 예, 학부 수업은 크게 이제 두 종류인데, 하나는 영어 강의로 비교교육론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한국어 강의로 이제 대학교육론하고 대학교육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국제 강의는 예, 비교교육론인데, 어, 지금 학생들 수요도 많고요. 어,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영어 강의입니다. 그래서 어, 전략적으로 그걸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외부에서도 이제 그 청강도 많이 하고요. 어, 그리고 대학교육론하고 대학교육의 이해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제가 학생들한테 조금 더 그 대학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본질이 뭐고 현상이 뭔지를 할 수 있도록 어, 중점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내 강의 철학이 학생들은 참여함으로써 배운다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가급적 참여를 하고, 단 참여할 때 그냥 막 떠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깊이 있는 생각과 사고를 발달시켜서 어, 그렇게 수업에 참여하도록 하고 있고, 실제로 처음 한 한 달 정도는 학생들이 어, 조금 참여를 안 하는데 계속 허용적인 분위기 encourage를 하니까 학생들이 한 달 이후부터는 굉장히 활발하게 그리고 좋아하고, 그리고 처음엔 수줍었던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다양한 코멘트를 하는데요. 어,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유익하고 즐거웠다. 어, 그게 굉장히 제가, 제 생각에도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어, 유익하다고 그래서 재미없으면 안 되고요. 또 재밌다고 그래서 내용 없이 그냥, 그냥 그 떠들기만 하면 안 되고, 유익한 거, 지식도 전달하고 또 수업도 재밌어야 되고, 이게 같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코멘트를 어, 많이 듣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삶이 좀 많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한두 가지는 일단은 학생들이 토론을 이제 하는데 학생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리고 학생의 삶이 바뀌면 그 사람은 한 학기 수업 듣지만 사실 수십 년을 가거든요. 근데 그런 말을 들었을 때가 사실 최고 좋습니다. 그건 A뿔을 말해서 좋은 게 아니고요, 저는. 예. 그래서 자기 삶에 좀 전환이 됐다, 계기가 됐다, 이제 이런 걸 때가 최고 좋습니다. 예, 일단 학생들이, 어, 주로 교육학과지만, 어, 교육학과 이외에도 그 많은 학생들이 이제 딴 과 학생들도 있고요. 심지어 어떤 때는 이제 딴 학교, 어, 학생도 있고, 국제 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 학생이 항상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공통적인 뭐 여러 가지 특징인데 그 중에서 뭐 보면 학생들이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적극적으로 하고, 또 많은 학생들은 이제 추천 받아서, 그러니까 이 수업 들으면 좋다 해서 들어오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편한데요. 사실 제가 이제 의도한 것 같기도 한데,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참 많이 배웠다. 그리고 단순히 배웠다가 아니고 그냥 삶의 전환이 됐다. 어떤 학생들이 이제 깨달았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수업 시간에 지식만 배우는 게 아니고 장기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면, 한 학생은 이제 해외에서 오래 체류하다가 다시 복학을 했는데 사실 친구도 별로 없고 어려움이 있는데 제 수업을 듣고 굉장히 너무 좋았다고, 그 다음부터 수업도 계속 듣, 그 따라 듣고요. 또 졸업한 다음에도 계속 찾아옵니다. 찾아오고 그 저한테 작은 기념품도, 어, 줬는데 그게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컵이 됐습니다. 그 선생님의 교훈을 잊지 않고 또 그 교훈 때문에 회사 생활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하나는 이제 국제어 강의인데 스승의 날 때, 어, 강의실에 그 프로젝터가 고장났다고 해서 옆에 강의실 갔는데 저한테 깜짝 파티를 해주는, 굉장히 좀 감명 깊-, 깊었습니다, 제가.
네, 저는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공구학번 문지예라고 합니다.
저는 타, 어, 몰도바에서 온 타티아나라고 합니다. 저는 석사 일기 학생, 대학생입니다.
어, 저희가 무슨 말을 할 때 그 주장이 신빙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거기 뒷받침되는 근거가 객관적인 자료가 맞는지 그거를 알아봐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사고를 할 때 어, 그 뒷받침되는 근거를 알아야 하고 이 수업에서는 그것들을 배우기 위함이다. 그것을 토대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힘을 이제 길러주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해요. 네.
Uh, at the university, we have a lot of teacher, a lot of great teacher, especially 고장완 교수님이랑 수업을 할 때, uh, we, uh, we have a process of discovery, because each time uh, we learn material, but it's not just a passive learning of material, but it's uh, an active learning of material. During uh, our lessons, we discuss, we discuss constructively, uh, not uh, by induction method and deduction method. We uh, cover the material through analysis, and uh, it's not just criticizing some positions, but um, uh, we, uh, we make a, an active discussion. We uh, uh, present our point of view, and uh, that leads us to discovery, to, to understanding of the subject in, in a diff from different perspectives, and get uh, a wide view of the uh, theme discussed during the lesson.
아, 저는 교육학과 석박통합과정 이 기 양정아라고 합니다. 아, 대학 교육 전반에 대해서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간략하기는 좀 어려운 게 뭐 역사, 제도, 뭐 다양한 측면의 정책들과 국가와의 관계 이런 등등등을 이제 대학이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토론, 토론을 하면서 다양한 자료들을 읽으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음, 교수님 수업 특징이 가장 중요한 게 학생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가지 사고에 이렇게 획일화되지 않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갇혀있는 사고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이쪽 생각을 얘기를 하면 반대쪽 입장을 가진 친구들의 얘기도 경청하게 해주셔서 항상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가는 느낌이 항상 들어요. 아니면은 그냥 교수님 얘기만 듣게 되면은 그냥 제 생각에 교수님 생각 대충 섞어서 제 주장이 그냥 갈 텐데, 항상 다양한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주시면서 또 이렇게 객관적으로 또 항상 들어주시니까 저도 깨달음을 되게 많이 얻고 가는 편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수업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제 수업에 저는 토론하고, 어, 학생들의 그 지적 자극을 많이 일깨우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충분히 준비를 하고요. 예상 가능한 거, 학생들한테 무엇이 유익하고 어떻게 토론을 이끌어 나갈 것인가, 그리고 어떠한 내용을 할 것인가, 이런 얘기, 그것을 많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학생들의 언어로 소통하려고 그때그때 필요한 자료들 같은 걸 항상 수집하고요. 또 그 당시에 가장 그 중요한 이슈들, 그걸로 수업을 시작합니다. 예, 영어 수업은 백 퍼센트 영어로 하고요. 그것이 이제 다른 과목하고 틀린데, 어, 외국 학생들도 그래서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한국 학생들도 좋아하는데요. 저는 영어 수업은 백 퍼센트 영어로, 아, 한국어 수업은 백 퍼센트 한국어로 합니다.
저는
예, 어, 무엇보다도 참여하라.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학생들의 그 참여가 굉장히 낮은데 일단 참여를 하기 시작하면 그 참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제가 늘 얘기하는 대로 어, 익은 벼가 고개 숙인다 이런 말인데 익지 않은 벼는 고개 숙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생들 그 젊은 시절에는 조금 고개도 뻣뻣하게 쳐들고 좀 더 많은 것을 배우려고 노력도 하고 좀 더 고민하는 어, 그런 학생이 되면 아마 교수님들도 그걸 인정하고 이해하고 어, 더 좋은 수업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수하고 학생이 서로 같이 하나가 돼서 좋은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어, 그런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